안녕하세요. 안추입니다. 오늘은 무서운 우리 반 선생님과 내가 좋아하는 우혁이란 얘기를 가지고 왔어요. 시작! 안녕. 난 아리야. 우리 선생님이 계속 화내셔서 무서워. 무서워. 여러분, 제가 내 숙제 했나요? 선생님. 왜 그러니? 숙제 안 했니? 너 운동장에서 서 있, 네. 너 운동장에서 서 있어. 네. 아, 진짜. 어? 너 왜 거기서 서 있어? 나 축구하려 했는데. 헐, 우혁아. 헐, 나 우혁이 좋아하는데. 혼났구나. 응. 우혁아. 아, 우혁이 앞에서 창피해. 사랑해. 죽겠네. 하하, 하하. 아, 부끄부끄. 그래, 반성은 했니? 네네. 들어오거라. 네. 크크. 웃지 마. 아, 크크크크크. 그래. 아니, 진짜. 어, 뭐지 이 소리? 옆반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나타난 것 같아. 우혁아, 나랑 사귀자. 안 돼. 미안하지만 난 아리 좋아해. 뭐? 우혁이가? 다음 편에서 계속.